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제가 여기에 있는 열쇠 상품이 가득 들어있는 뽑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단 보시면 열쇠 여기 1번, 2번, 3번
맹구, 짱구, 파이리, 짱구, 위에 짱구, 그 다음에 요거 그러니까 야, 짱구 엄청 많긴 한데.
뭐 짱구 파티네요 거의. 파일이다 이거 있는데.
맞아.
<laughs>
자, 여기 있는 요 열쇠에서 랜덤으로 6개가 들어있다고 해요.
네, 그래서 일단 좀 누가 올려놓으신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올려져 있으니까 저것부터 한번 해볼까요?
저희의 목표는 딱 한 개.
한 개. 뭐.
한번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바로 나오는데. 네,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, 아니 이게 약간 세워져야, 조금 세워져야 되는데 이게
오, 거기서 좀 더 오른쪽으로 오던가? 나 집게는 회전을 많이는 안 하네요. 다행히.
많이는 안 하네. 다행히 안 하는 게 좋지 이런 거.
좀까지 했으면
아이고,
그래, 차라리 그냥 아예 새로운 각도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.
네, 다시 잡자. 이게 한번 박히고 나서 투터치를 해봐야 되거든요. 좀 적당히 각이 나와야 돼.
예전에 한번 해보긴 했잖아. 그런 리터치도 좋은 것 같아.
각이 안 나온 상태에서는 하기 힘들고요. 요거는 못 잡았죠? 아주 안 좋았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 아주 안 좋았어요.
<laughs> 어? 아, 까비.
아,
뭔가 좀 각도가 나쁘지 않았는데. 방금 뭔가 소리가.
소리가 나긴 했는데 뭐 초콜릿이나 뭐 이런 걸 수도 있죠.
근데 이게 뭐가 들어있는 초콜릿 소리일 수도 있고, 초콜릿 같은 거 뭐 소리일 수도 있고.
비닐 소리가 약간 열쇠처럼 들릴 수도 있죠.
약간 얇게 잡아서 살짝만 들어볼까요?
오! 오! 이거 맞는 것 같긴 한데.
오! 여기를 찌르는 게 낫지 않나? 그냥 오히려?
근데 잡아서 꺼내면 어떡해. 해보자.
아, 어떻게, 찔러.
투터치.
안 그래도 그러려고.
오!
그렇지.
한 번 더! 와!
그렇지. 이게 맞지요.
와, 딱 끝났어, 김에도.
살짝 소리가 났거든요? 아, 아니야.
아, 아닌 것 같아. 뭐야?
뭐야, 이거.
뭐?
뚜레기.
<laughs> 진짜 쓰레기네. <laughs> 이상한 고리. 벌려지지도 않는 이상한 고리. 차라리 먹는 게 낫지. 안 그래?
꽝.
완전 꽝이었습니다.
아, 뭘 해보지?
그러니까 잘 골라야 돼.
뭐, 빨리 골라봐.
오빠가 골라. 아니면 나는 저런 빈 거?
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.
나도 그거 하고 싶었는데. 이거 아닌가?
우리 둘이의 마음이 맞아버렸나? 한번 해보자, 이거.
<laughs> 둘 다 꽝손인지 정확하게 알 수 있겠네요.
그래도.
아니, 왠지 안에가 안 들어있으니까 더 가벼워서 잘 안 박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. 오!
여기?
일단 하나 금방 잘 뽑았다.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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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쁘지 않은데?
방금 그 세웠으면 투터치 딱 해가지고 뽑으면 딱 그 각이었는데?
그러니까.
안돼, 멈춰!
아, 뭐야, 판때기 또 쓸래.
아, 판때기는 완전 얇게.
아니 이게 살짝만 들어줘야 되는데 맞지? 이러면 안 돼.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
팅팅. 왠지 가벼운 게 더, 아니, 제가 무게가 있는지도 모르겠긴 하지만.
아니야, 무게 없어.
소리가 아닌 것 같아.
소리가. 아, 이거 소리 아니다.
방금 이 소리 같아.
아, 방금 딱 이 소리인데 그냥? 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버려, 버려.
버려! 버려, 버려.
<laughs> 아, 딴 거 가져가서 교체하면 되지 않을까, 안에서?
소리가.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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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소리가 방금 거랑 똑같았어요, 뭔가.
소리 안 나는 게 내가 봤을 때 오히려 열쇠야.
아, 그래, 그래.
가능성이 높지, 맞지?
그치. 왜 흘린 거 아니야? 그 녀석을 딱.
밖으로 빼, 밖으로 빼. 그치, 그치, 그치.
그치, 그치.
나와, 나와. 너 아닌 거 다 알거든.
나 알거든. 맞는 거 아니야, 근데?
<clears throat>
<laughs> 이렇게 하다 보면 알아서 빠져나갈 것 같아.
맞아, 맞아. 그런 불안한 말 하지 마세요. 자, 10,000원 더 넣어보겠습니다.
소박한 하나 목표. 하나.
하나만 뽑아도 돼.
근데 열쇠 하나, 그게 뭔가.
어? 아이씨, 소리가 다 왜 이래 이거?
하나만 더 들어. 소리가. 근데 꽝이 좀 많잖아.
꽝 엄청 많아. 이거는 나오겠다. 이거 찔러볼게요.
뭐야?
아까처럼 하는 게 맞지?
아까랑 비슷한 느낌인데?
아까랑 하는 게 맞지? 맞잖아.
응.
딱 찔렀어? 그냥. 엄마.
아, 근데 거기 아닌데? 똑같이!
오케이, 오케이.
저거는 딴 거 가져가도 되려나?
나버렸죠? 딴 거로 톡 치자. 어? 뭐야?
뭔가 보다. 고무줄에 걸렸어. 그냥 거기 위에서 눌러도 되겠다. 누르기!
들어가 이. <laughs> 바로 교체 확인.
<laughs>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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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아, 근데 소리가 아까 아닌 느낌이었긴 했어, 맞지?
또 모르지. 열쇠다! 보여줘, 보여줘. 열쇠입니다, 열쇠!
뿌뿌뿌뿌.
열쇠가 근데 뭘까? 열쇠가 오빠 보면 이거 4개 중에 하나야.
어?
이거 4개 중에 하나야. 위에 열쇠 다른 거 아니네?
아니야, 똑같아. 일단 해.
오바했네. 자,
오바니은? 오바니은?
나 열쇠를 하나 <laughs> 뽑았습니다. 꽝이 이렇게나 많은데?
목표를 달성해 버렸지요.
그니까.
방금 박스가 있는 데서 나왔단 말이죠. 그러면 뭐다? 자, 이제 빈 깡에서 하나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. 뭐라?
소리가 확실해.
소리 잘 모르겠어. 나도 방금 이것도 아닌 건 줄 알았잖아, 우리가 방금. 근데 그래서 좀 애매하다니까요.
그치, 그치. 쟤는 근데 뚜껑이 열릴라 한다? 살짝?
그렇지.
이렇게 하면 뚜껑 열려서 나왔으면 좋겠다.
좋아, 좋아, 좋아. 여기서 열리면 돼.
아니, 몇 번 쿵쿵 치다 보면 열릴 수도 있지 않을까?
가능성 있지.
두드려라, 그러면 <laughs> 열릴 것이다.
열릴 것이다. 아니, 아니, 아니. 아까처럼 그런 각도가 딱. 좋다.
아까 확실히 그 각도가 좀 좋긴 하네요.
이거 열쇠 확인해봐. 바로. 오케이, 일단.
왠지 아닌 것 같아.
뭐가 가지고 싶어요? <laughs> 축구 선수 3인방도 있어요.
축구 선수. 이거 해볼까?
오!
바로 맞췄어.
대박.
와, 짱구가 이렇게 메시, 호날두. 아, 알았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와.
등번호 있겠지. 네이마르.
아, 맞아.
<laughs>
요거는 저희가 조금 더 뽑기 하고 꺼낼게. 아, 꺼내자.
여기 잠깐 놔둘게. 여기 잠깐 놔두면 돼.
아, 그래? 아, 귀엽다. 3종 세트 뽑았다.
여기 놔두고, 자, 계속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요. 아, 하나 뽑아서 이미 만족.
맞아.
괜찮아. 아주 좋아. 여기서 지금 하나를 뽑았다는 사실. 이 꽝이 이렇게 많은데.
그러니까. 난 파이리는 있으니까 나머지 다른 거 뭐 중에 하나?
응. 뭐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그래?
들어갈 것 같지 왜? 이렇게 그냥 좀 누르면?
뭐 꺼내.
어? 피크.
살살 흔들어? 오!
와, 잠깐만!
아, 좀 뭔가 저쪽에서 세워야 되지 않을까?
여기를 들어. 그치, 그래야겠지?
세워서.
나이스!
확인.
확인, 확인. 아이고.
과연 빈 거에서? 어?
오,
아이, 나와버렸네. <laughs> 아쉽게 깡이었습니다.
아, 까비 꽝입니다.
하지만 저에게는 더 기회가 있죠.
아직 기회가 있지요. 뭐. 이거? 이거. 빨리 빨리 골라봐.
뚜껑 야무지게 닫힌 거. 저거.
이거. 요거.
아, 걔 아니었다. 걔 아니었다.
아!
이거 초록색. 아이, 몰라.
빨리 빨리 결정 안 하십니까?
그래서 뭐야?
응? 이 녀석?
소리가 안 나왔어.
그냥 싹 도망가는 거 보니 너가 열쇠가 확실하구나.
<laughs>
안 돼!
어?
어?
들어가겠어.
아, 근데
얘를 잡는 척하면서 한 발로 아, 거의 안 들어가나?
아니 저기 그 걸린 거 아니야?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아, 그런 거 같아. 뒤에가 살짝
안 들어가. 안 들어가. 저기는 완전
뒤에서 찔러야 되는 것 같긴 한데.
여기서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거는?
더 얇게 들어보자.
여기 있죠?
응.
좀 딱 해가지고. 좋아. 들어. 아.
오, 느낌 딱 그런 느낌이긴 하다. 아, 너무 잘 잡아.
좋다. 아니, 괜찮아. 괜찮아, 딱 좋아.
와우!
솔직히 없어 이제. 근데 큰일 났다.
아! 아, 기회 안 보고 뭐 하십니까?
아, 아니 기회가 3번 남아서 될 줄 알았어.
5번 열쇠. 기회 남는 거 확인해주세요.
네. 아니 3번 안에 나올 줄 알았단께.
안 나왔으니까 하는 말입니다.
<clears throat>
아, 뭔가 소리가 잘 모르겠긴 한데 왠지 아닌 것 같은데.
아, 소리가 실. 아, 소리가 별로긴 한데 맞죠?
아, 엄청 되게 가벼운 소리 나는데.
어.
쟤 아닌가 보다. 버려. <laughs>
<laughs> 끝까지 해봐 그냥. 그래도 어차피 기회 얼마 없어.
맞을 수도 있지.
아, 이러면 버려야지.
딴 거 가져갈까? 어.
바로 손절. 안돼 안돼. 그래, 너가 왔구나. 아주 좋아. 비켜! 뭐야, 기회 세 번밖에 안 남았어 또. 아니, 안 내려와 얘가. 아, 기회 두 번밖에 없는데. 혹시 모를라요? 하지만
열쇠가 근데 아닐 수도 있어서.
한 방에 잘 박히면 또 몰라 여기서. 얘 한 번.
오!
오!
이거는 해야지.
이거는 진짜 10,000원만 더 해보자. 뭐 90,000원밖에 없잖아. 망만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85 내렸다.
에이. 이 꽝 꽝고리 꽝고리 소리.
꽝 소리가 아주 명확하게 들렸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이렇게 뽑았습니다.
목표 달성!
너무 귀여운 짱구.
짱 귀여워.
자, 세 개 다 꺼낼게요. 먼저.
퀄리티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오, 좋아 좋아 좋아. 짜라란.
봐봐, 자세히 한번 봐봅시다.
소리 좋아.
오, 따로 스크래치 이런 것도 잘 없고.
네이마르, 메시, 로날.
메시. <laughs> 귀엽다. 표정이 다 똑같네.
그러네.
옷만 바꿨어. <laughs> 나름 신발도 다 다르고.
<laughs> 진짜 무궁무진한 짱구. 여기 강백호랑 이 서태웅 짱구도 있는데.
이것도 표정은 똑같고 옷만 그거네요.
그러니까.
<laughs> 이것도 좀 귀여웠을 것 같긴 한데.
어쨌든 저희는 이렇게 오늘 하나의 목표를 했는데 딱 하나를 잘 뽑아서 요 축구선수 짱구들 이렇게 세 마리 저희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